여러분을 역사의 이데아로 초청하겠습니다. 신진호의 With us 중등 역사. 저는 에이엠비디 스터디에서 역사를 가르치고 있는 신진호 선생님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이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대비로 여러분들과 처음 만났었는데요. 그 두 번째 만남입니다. 이제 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대비 강좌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 오늘 강좌 소개 간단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리, 오리엔테이션 시간이니까요. 마음 놓으시고 네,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강사 소개 이런 거, 네, 제 타이틀이고요. 네, 강좌 소개 빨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좌는요, 대략 제가 지금 구성하고 있는데, 음, 총해서 우선 강의는요, 파트 일, 그 다음에 파트 이까지만 이렇게 해서 강의가 업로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기로는 한 열여섯 강에서 열여덟 강 완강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로 완강된 형태로 업로드가 될 겁니다. 저번 이 학년 이 학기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시간도 촉박했고 그러면서 강의 퀄리티가 좀 낮아졌다면 이번에는 퀄리티를 좀 높이기 위해서 네, 이렇게 우리가 완강된 형태로 만나게 될 겁니다. 교재는요, 에이엠비디 스터디 네이버 카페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이제 강의랑 교재 구성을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우선 우리 강의 같은 경우 교재도 역시 같이 진행됩니다. 파트 총 우리가 세 가지로 나눌 거예요. 네, 파트 일에서는 아름다운 테마 완성 한국사입니다. 그래서 테마를 열 개, 핵심 주제 오십 가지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될 거예요. 한 테마당 최소 핵심 세 개에서 최대 한 열세 개까지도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핵심 주제가 좀 늘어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교재를 구성해봤고요. 그 다음에 파트 이는 아름다운 오앤드엑스 한국사입니다. 오엑스 선지예요. 어, 대략 그 우리가 배운 테마 열 개를 세 파트로 나눠서 좀 적은 주제는 스물네 개 선지, 많은 내용을 가지고 있는 주제 같은 경우는 마흔아홉 개의 선지로 총 합쳐서 구십일곱 개의 선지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네, 그리고 파트 셋, 네, 파트 삼, 고등연계 중등내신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요, 총 삼 회 모의고사를 제보, 네, 제공해 드릴 겁니다.
일 회차, 이 회차, 삼 회차 모의고사 진행될 거고요. 한 모의고사당 스무 문제씩 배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고등연계 중등 내신이다 보니까 중학교 문제를 총망라하면서 고등 수능까지도 연계할 수 있도록 네, 내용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수능 문제도 좀 넣었고요. 중학교 문제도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특히 일, 이 회차 모의고사 같은 거는 고등 연계에 집중을 두었다면 삼 회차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진짜 중등 내신에 네, 집중해서 두었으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난이도는 어떻냐라고 물으시는데 저번 강의 굉장히 좀 많이 어려우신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난이도는 중에다가 하까지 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 강의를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짧게 짧게 하다 보니까 빨리빨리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네, 역사 공부법을 제가 좀 알려드릴 건데요. 역사 공부법은 이겁니다. 개항기나 지금 우리가 전에 배웠던 뭐 삼국시대, 고려시대, 조선시대 같은 경우, 그러니까 조선 전기까지, 네, 삼국시대 같은 경우는 그 전성기 시기, 성립되는 시기, 그리고 얘네가 멸망하게 된 그런 시기별로 나눠서 보면 참 좋았고요. 고려시대 같은 경우는 지배층과 대외관계를 중심으로 역사를 나열하라고 했습니다. 조선시대는 왕들별로 역대 주요 사건들, 뭐 붕당, 예송, 환국, 뭐 탕평책 이런 내용들은 왕들별로 짝짝 그 왕들 밑에 사건으로 기록해 주셔야 된다 했고, 특히 사림의 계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번에 우리가 배울 개항기, 일제강점기는 어떻게 해야 되냐. 개항기는 우선 순서대로 하셔야 돼요. 자자자자한 사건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 사건의 크기는 큰데 이게 연도 차이가 얼마 안 난다는 거죠. 왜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전근대사는 길잖아요, 역사의 텀이. 근데 이번 아니라는 거야. 당장 지금 생각해볼게요. 자, 제가 예시 들어볼게요. 천팔백육십육 년에 병인양요 있었어요. 천팔백육십팔 년에 오페르트 도굴 사건, 그 다음 천팔백칠십일 년에 신미양요. 벌써 지금 그 연도 차이가 얼마 안 나죠. 실제로 그 뒤가 뭐 임오군란, 갑신정변 이 년 차이밖에 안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연도 좀 아셔야 되고, 일제강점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일제강점기는 먼저 정책, 그러니까 일제의 총독부에서의 정책을 간단히 정리 쫙 해주셔야 되고요. 그에 맞게 밑에 항일운동을 서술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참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강의 준비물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랑 함께 교재 있으시면 됩니다. 교재 안에 문제풀이, 거기다가 개념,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초성으로 뚫었고요. 초성임에도 불구하고 전개되는 형태로 스토리텔링식으로 준비했습니다. 또한 문제도 절대 안 좋은 문제 아니고 퀄리티 있는 문제만 수립, 네, 성형을 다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믿고 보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개인적으로 필기노트가 필요하다라고 싶으신 분들은 필기노트 준비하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필기노트 준비하셔도 중요한 부분 따로 또 필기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필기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제 교재를 가지고 summary를 만드셔도 됩니다. 네, 우리 여기까지 해서요. 오리엔테이션 모두 끝내보았습니다. 네, 우리 이렇게 해서 오리엔테이션 모두 마쳤고요. 우리 이제 본 강의 일 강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일일 업로드 완강된 형태로 진행됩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일 강에서 만나요.
I just wanna play this game. 사랑해.